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바로 로블록스 배드워즈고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요, 바로 이 대장간에서 만들 수 있는 검들을 다 3개, 이거를 한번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저번 8시즌 나온 그 영상에서 제가 엄청 완벽히 리뷰를 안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더욱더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나무검 그런 것들은 안 할 거고요. 에메랄드검가 약간 비싼 검들, 에메랄드검인 그 검들만 한번 오늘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 단검은 일단 준비했고요. 이제 낫과 이 망치, 이 세 가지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이 낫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. 이게 길을 딱 채워갖고 이렇게 하면, 제가 지금 혼자여갖고 그거 진짜 자세히는 못 알려드리는데, 제가 생각해보면 이 검들 중에서 낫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 낫은 이렇게 디테일도 좋고, 그리고 약간 차징도 할게 이게 약간 닉스댐처럼 크게 들어가죠. 지금 제가 혼자 있어갖고 잘 그건 못 보여드리지만 그 점은 제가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게 유지처럼 제가 한번 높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높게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낫을 차징을 하고 내려오는 타임에 유지 낙법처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체력을 많이 안 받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검, 바로 단검이죠. 이 단검은 이렇게 막 검을 들 때 팍 뭐 이런 기가 찼잖아요. 이거는 그 상대방한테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는 것처럼 빠르게 이렇게 앞으로 순간이동을 해서 때리는 그런 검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검은 적한테 독댐까지 하고, 그리고 이게 순간이동 기술까지 있기 때문에 자, 그리고 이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거의 떨어질 때, 제가 여기 떨어질 때 만약에 여기 상대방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때 빡 하면서 낙댐 안 받으면서 이렇게 더 이득 받고 싸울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기술들이 이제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건 바로 이 망치. 이 망치는 이렇게 기를 모으면 이렇게 이런 게 생기는데, 제가 저 다이아몬드 정령 저 친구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이렇게 오면 이 망치를 이렇게 딱 기를 모아서 하게 되면 이렇게 체력이 찹니다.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게 완전히 여기 주위가 뜨거든요. 근데 저는 안 뜨네요. 일단은 이렇게 적이 저를 때리면 이렇게 피흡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. 이 망치만 계속 들고 있어도 피흡이 계속 된다는 엄청난 무기죠. 그리고 이게 기를 모았다가 한 대 때리면 노갑 기준 140댐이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 셉니다. 이게 그냥 평타, 잠깐만요. 이 평타가 이게 104댐입니다. 와, 진짜 엄청 셉니다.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시청자분들이 그 댓글에다 추첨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저 혼자서 영상을 찍었고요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즘에 너무 영상을 안 올렸지만 이제부터는 제가 1일, 2일 정도 지날 때 한번 영상을 몇 번씩 올릴 겁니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러면 로바!